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그동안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아온 현역가왕 이가 드디어 방영된다. 이번 방송은 특히 네 명의 가왕급 가수들이 출연하여 팬들의 관심과 기대를 한껏 증폭시키고 있다. 김정연, 공훈, 에녹, 손태진 등 각기 다른 매력과 독특한 스타일을 지닌 이들이 펼칠 화려한 무대와 감동적인 콜라보레이션은 그 어떤 방송보다도 강력한 흥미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김정연, 강렬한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관객 사로잡다. 김정연은 현역가왕 이에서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무대를 뒤흔들 예정이다. 그는 그동안 여러 무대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존재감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잘 알려져 있다. 김정연의 무대는 언제나 강렬한 에너지와 깊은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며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서 그가 표현하는 감정과 카리스마에 깊이 빠져들게 된다. 김정연은 이번 방송에서 그만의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된다. 그의 무대에서는 단순한 가창력만이 아니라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이 묻어나는 감동적인 표현이 돋보일 것이다. 팬들은 그가 어떤 곡을 선택하고 그 곡에 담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공훈, 감성적 목소리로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 공훈은 현역가왕 이에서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끌어낸다. 공훈의 무대는 그 자체로 감동적이며 많은 팬들이 그의 노래에서 눈물을 흘린다. 특히 공훈은 이번 방송에서 대표적인 감성 발라드를 통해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이 담겨 있어 그가 부른 곡마다 팬들의 마음을 울리게 만든다. 공훈의 감성적이고 섬세한 무대는 방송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며 팬들에게 큰 위로를 전할 것이다. 에녹, 트로트 프린스로서의 화려한 변신. 에녹은 현역가왕 이에서 화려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팬들을 사로잡을 예정이다. 트로트계의 프린스로 잘 알려진 그는 이번 방송에서 그동안의 무대와는 또 다른 변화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에녹은 그동안 트로트 무대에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해왔으며 이번 방송에서는 더욱 강렬하고 세련된 모습을 선보일 것이다. 팬들은 에녹이 이번 방송에서 새로운 변화를 어떻게 이끌어낼지 궁금해하며 그가 어떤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을지 주목하고 있다.
에녹은 이번 무대를 통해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며 향후 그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대시킬 것이다. 특별한 콜라보레이션, 네 명의 가수가 만들어내는 하모니. 현역가왕 이의 백미 중 하나는 단연 네 명의 가왕급 가수들이 펼칠 콜라보레이션 무대다. 김정연, 공훈, 에녹, 손태진 각자 개성과 매력이 넘치는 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만들어낼 하모니는 그 자체로 특별하다. 각자가 지닌 독특한 색깔을 한데 모아 만들어낼 시너지는 팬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이번 방송에서 이들은 각각의 개성을 살린 무대뿐만 아니라 특별한 콜라보 무대에서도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안겨줄 예정이다. 네 명의 가수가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이야기와 그들의 상호작용은 그동안의 방송에서는 볼 수 없었던 특별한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팬들은 각기 다른 개성을 지닌 이들이 하나로 모여 만들어낼 화려한 무대에서 또 다른 감동을 느끼게 될 것이다. 방송 후 예상되는 큰 영향력. 현역가왕 이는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으로 이번 방송 역시 그 기대감을 저버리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방송 후에는 각 가수들의 무대가 큰 화제를 모을 것이며 특히 김정연, 공훈, 에녹, 손태진의 무대는 팬들과 언론에서 큰 관심을 끌게 될 것이다. 이들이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열정을 한데 모은 무대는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예상된다. 특히 손태진은 최근 한일 톱텐쇼에서 보여준 열정적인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이번 방송에서도 그 열정을 이어갈 것이다. 손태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진정성 있는 감정과 열정이 결합된 진지한 공연으로 여겨지고 있다. 그의 진지한 감정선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가 어떻게 그 감정을 표현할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다. 김정연 역시 그가 무대에서 발산하는 에너지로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이다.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준 그의 카리스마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독특한 힘을 지니고 있다. 김정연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가 넘치며 그의 음악적 감동은 빠르게 팬들에게 전달된다. 공훈은 부드럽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팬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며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리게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깊은 감정을 담고 있으며 그가 부른 곡은 팬들에게 큰 힐링을 선사한다. 공훈의 이번 무대는 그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실히 각인시키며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만들 것이다. 에녹은 그동안 트로트계의 프린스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방송에서는 그의 화려한 무대와 강렬한 퍼포먼스가 돋보일 것이다. 에녹은 무대 위에서 그의 뛰어난 비주얼과 무대 매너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게 될 것이다.
팬들은 그가 이번 방송에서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그가 펼칠 음악적 색깔에 대한 기대감을 크게 가지게 될 것이다. 새로운 음악적 흐름과 향후 전망. 현역가왕 이가 방송되기 전부터 이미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은 가운데 방송 후에는 이들이 만들어낼 음악적 흐름이 주목받을 것이다. 네 명의 가수들이 각기 다른 색깔을 지닌 음악을 통해 가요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손태진, 김정연, 공훈, 에녹은 각자 다른 매력과 음악적 세계를 갖추고 있으며 이번 방송을 통해 그들이 만들어낼 음악적 시너지는 가요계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 프로그램이 방영된 후 각 가수들의 활동은 더 활발해지고 그들의 팬층은 더욱 확장될 것이다. 네 명의 가수가 이번 방송을 통해 보여줄 열정적이고 감동적인 무대는 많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방송 후에도 그들의 음악 여정에 대한 관심은 끊이지 않을 것이다. 팬들은 그들이 향후 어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펼칠지, 그리고 그들의 개성 있는 무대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큰 기대를 품고 있다. 현역가왕 이의 방송은 십일월 이십육일을 기점으로 시작되며 김정연, 공훈, 에녹, 손태진 네 명의 가수들이 만들어낼 특별한 무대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들은 각자의 개성과 음악적 매력을 바탕으로 이번 방송에서 독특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나 퍼포먼스를 넘어서 진정성과 열정이 담긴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번 방송을 통해 현역가왕은 또 다른 전환점을 영으며 네 명의 가수가 각자의 스타일을 뚜렷이 드러내며 가요계에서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이끌어갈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그들의 무대가 가져올 감동과 에너지에 푹 빠지며 방송 후에도 그들의 음악 여정을 계속 지켜볼 것이다.